안녕하세요. 잇츠미성형외과 원장 허준입니다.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고 대한성형외과학회 보툴리눔 필러 연구회에 소속돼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요즘 고객분들은 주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아주 많은 정보를 접하고 내원하고 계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 시술을 선택함에 있어서 많은 정보를 가지고 또 적극적으로 좀 임하는 경향이 있고, 그로 인해서 남녀 불문하고 또 연령과 상관없이 이전에 비해서는 시술에 대해서 본인의 선택권이 굉장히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로 시술 면에서 봤을 때는 여전히 가장 많이 하는 시술로는 보툴리눔 톡신 시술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필러, 그 외 레이저 시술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스킨 부스터나 스킨보톡스, 또 고주파나 초음파를 이용한 리프팅들이 점점 많이 더 시술되고 있고, 또 이런 시술들이 한 번의 시술로 모든 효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반복이 필요하고, 또 꾸준한 반복을 했을 때 우리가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점점 더 20대 초반, 20대 중반 젊은 분들도 이제 노화를 방지하는 목적에서 이런 시술들을 조금씩 이르게 더 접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선 보툴리눔 톡신이 인기가 있는 이유로는 우선 아주 간단하고 또 간편하게 시술 받을 수 있고, 그러면서도 아주 안전하면서 또 효과가 즉각적이고 또 불확실한 효과가 아니라 아주 확실한 효과를 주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쉽게 선택을 하고 또 대중적으로 점점 더 대중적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보툴리눔 톡신의 원리는 우리 몸의 운동신경이 신경신호를 전달할 때 사용하는 물질이 있습니다. 보툴리눔 톡신이 이 물질이 안 나오게 차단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근육을 마비시키고, 또 이것을 임상적으로 우리는 근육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데 사용해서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보툴리눔 톡신의 활용 범위는 점점 더 이렇게 넓어지고 있고요. 우선 전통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분은 우리가 근육 움직임으로 인해서 생기는 주름을 완화하거나 또 예방하기 위해서 사용을 많이 합니다. 대표적인 부위로는 이마나 미간, 눈가, 눈밑, 턱끝 같은 부위가 있고요. 그리고 또 근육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우리 표정이 어색하거나 부자연스럽거나 또 인상이 강해지거나 이런 부분들을 부드럽게 바꾸기 위해서 주로 사용하는 부분들이 팔자, 그리고 입가 주변, 또 이마, 미간, 눈가 같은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해당 부위가 과도하게 커져서 또 우리 모양이 안 좋거나 윤곽을 망칠 때 부피를 줄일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주로 사각턱, 관자, 그 외에 승모, 팔뚝, 종아리, 허벅지 같은 부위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침샘 비대나 혹은 다한증, 혹은 최근에는 흉터 치료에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공이나 피지 분비 조절이나 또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를 위한 스킨보톡스의 시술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우선 고객분들이 이제 병원 내원하실 때 비용적인 면에서 먼저 이제 우선적으로 고려를 하고 내원하시는 분도 많은 것은 사실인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선 시술에 적절한 효과를 내기 위한 의료진의 선택입니다. 이 시술이 아주 간단하고 또 쉽게 이루어지는 시술이지만 고객님들마다 전부 다 근육의 모양과 움직임, 또 표정, 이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에 적절하고 좋은 효과, 어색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러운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숙련도가 있는 의료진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그리고 비용적인 측면보다 제품의 선택에 있어서도 이 제품이 보톡스라는 시술이 일회성으로 끝이 나는 시술이 아니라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시술을 받으면서 노화를 예방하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우리 몸에 시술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품의 안전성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품의 안정성에 대한 부분은 일반적인 시술에 대한 안정성과 또 추가적으로 보툴리눔 톡신의 내성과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보툴리눔 톡신이 초기에 이제 개발되고 시술될 때는 주로 치료 목적으로 사용을 했고, 주로 근육 경련 질환, 안면 경련이나 눈꺼풀 경련, 사경 그런 질환에서 주로 사용이 되어 왔고요. 그 이후에는 편두통 치료나 그런 통증 치료에도 많이 사용이 됐고, 최근에는 이제 다한증 같은 치료에도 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보툴리눔 원리는 동일하고요. 미용이나 치료나 같은 원리를 이용하게 됩니다. 둘 사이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우선 대표적인 것이 용량의 차이일 텐데요. 미용적인 우리 치료 목적보다는 보통 질환의 치료를 위해서는 적어도 10배 이상, 그리고 좀 더 자주 반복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내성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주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고용량을 사용하는 치료 목적의 보툴리눔 시술에서만 내성에 대한 걱정을 좀 많이 했다면, 최근에는 치료와 함께 미용 목적의 시술에서도 내성 발생 보고가 있고 또 거기에 대한 관심과 걱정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보툴리눔 톡신 시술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시술입니다. 그리고 일회성으로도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계속 반복을 하면 노화 예방에도 아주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적절한 병원에서 적절한 제재로 시술을 받으신다면 오랜 기간 아주 효과적이고 안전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